아, 뭐야? 두 명이야, 두 명. 양각으로 있네.
아씨, 나 총알이 얼마 없는데?
아닌데?
친구야, 양각으로 있어. 오른쪽, 왼쪽 다 있어. 올라가지 마. 오른쪽, 왼쪽 계단에서 자리 잡고 있어.
윤식 니 뭐하냐? 윤식 봐.
뭐하냐, 이 새끼? 얘 뭐해? 거기서 뭐해?
존나 정신이.
아, 여기 앞에 사람 쪼고 있어.
그 위에 간 바로 있다.
어, 알아, 알아. 아,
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쪽인 것 같은데?
왼쪽에, 왼쪽에. 어.
이쪽에?
어.
어, 어.
안 보이는데? 나랑 심리전 하자란 거.
왼쪽, 아, 방에 있어, 방에.
방에 들어갔을 거라, 아마.
맨 왼쪽 방. 맨 왼쪽 방.
어.
끝방.
어, 아, 아, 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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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와, 씨.
아, 존나 웃기네. 아, 강승호, 너 아파, 어디?
뭐 해보지도 못했어, 이거? 너무 빨리 끝났어.
야, 뭐,
아, 야, 가야 돼, 가야 돼.
총 맞는데. <laughs> 강승호, 너 총 맞는데 왜 네가 소리 질러? 네가 아파, 너?
나 김영준 껐어.
훈수충 지리네?
갈게.